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하루입니다. 오늘은 야곱의 죽음과 유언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 양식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애굽 땅에 십칠 년을 거하였으니 그의 수가 일백사십칠 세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첫째로 야곱의 죽음과 그 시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백사십칠 세에 죽었죠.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팔 절에서 어, 야곱이 애굽 땅에서 십칠 년을 거하였으니 그 수가 일백사십칠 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 신기한 것은 야곱이 백삼십 세에 애굽에 들어왔죠. 그리고 백사십칠 세에 죽었으니까 애굽 땅에서 십칠 년 동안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애굽에 팔린 때도 십칠 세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이 십칠 년의 기간은 성경적으로 볼 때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승리의 기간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눈으로 볼 때는 이게 고난과 어려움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실은 그 안에 하나님의 승리의 섭리가 담겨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애굽에 들어와서 십칠 년을 살고 죽었죠. 왜냐하면 창세기 사십칠 장 구 절에 야곱이 칠십 가족을 이끌고 애굽에 들어와서 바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내 나그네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일백삼십 년이라고 고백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요셉은 십칠 세에 애굽에 들어갔다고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약전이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리고 얼마 있다가 창세기 삼십칠 장 오 절부터 십일 절에서 두 가지 꿈을 꾸죠. 그리고 이 꿈을 듣고 형들이 요셉을 더욱 미워하여 결국은 요셉을 애굽에 팔아넘겼던 것이죠. 이렇게 결국은 같은 형제지만 이 시기심 때문에 요셉을 팔아넘긴 거죠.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팔아넘긴 것도 시기심 때문에 팔아넘긴 것입니다.
이제 큰 두 번째로 야곱의 유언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죽은 후에 가나안 땅의 선영에 자신을 묻어달라고 부탁을 하였습니다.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구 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의 죽을 기한이 가까움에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요셉의 손을 야곱의 환도뼈 아래 넣어서 맹세하게 하였죠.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라. 창세기 사십칠 장 삼십 절 말씀 보세요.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선영이라는 것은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을 가리키는 거죠. 한문으로는 먼저 선자죠. 그 다음에 영자는 무덤 영자입니다. 먼저 선, 무덤 영. 그래서 먼저 살았던 조상들의 무덤이 있는 곳이 바로 선영인 것이죠. 자, 히브리 원문에서는 케브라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케브라는 매장지라는 뜻이죠. 야곱은 애굽 바깥의 매장지에다가 자신을 묻어달라 그랬죠. 이 애굽 바깥의 매장지는 바로 헤브론에 있는 막벨라 굴을 가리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아브라함과 그 아내 사라가 장사되었고, 또 아들 이삭과 그 아내 리브가도 장사되었고, 또 야곱도 자기 첫 번째 아내 레아를 그곳에 장사 지내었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삼십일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야곱의 유언대로 야곱의 열두 아들들은 야곱을 애굽에서 저 헤브론 막벨라 굴까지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를 지낸 거죠. 창세기 오십 장 십삼 절 말씀 보세요. 그를 야곱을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옛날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게 밭과 함께 사서 소유 매장지를 삼은 곳이었습니다. 이때 야곱은 요셉으로 하여금 환도뼈 아래에 손을 넣고 맹세하게 하였습니다. 이 환도뼈는 히브리어 야레크, 야레크라는 단어인데 넓적다리의 뼈를 가리키는 거죠.
창세기 사십칠 장 이십구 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의 죽을 기한이 가까움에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내 손을 내 환도뼈 아래 넣어서 나를 인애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라. 이렇게 부탁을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환도뼈 아래의 맹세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은 그 당시에 가장 강력한 맹세입니다. 상대방의 권위에 대한 신뢰와 전적인 복종을 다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아들 이삭의 며느리를 구하러 다메섹 엘리에셀을 늙은 종을 보낼 때 늙은 종에게도 네 손을 내 환도뼈 밑에 넣어서 맹세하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자, 또한 이 환도뼈 아래 손을 넣는 것은 맹세한 것을 변치 않고 반드시 이루겠다는 의미죠. 그러므로 그 효력이 또 그 책임이 당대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후대까지 전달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다 만남 이백오십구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이 요셉으로 하여금 허벅지 밑에 손을 넣고 맹세하도록 한 것은 자신의 유골이 가나안의 묻힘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야곱의 철저한 언약신앙을 대변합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 사 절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네가 다시 가나안 땅으로 올라온다 그랬죠. 그래서 야곱이 비록 죽는다 할지라도 그 뼈가 가나안 땅 헤브론의 막벨라 굴에 묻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야곱의 철저한 언약 사상을 대변하며 그 맹세의 효력이 후손에게까지 계속 미치게 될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야곱처럼 철저한 언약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성취시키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존귀하신 만인간의 역사의 주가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 야곱은 죽기 직전에 내 뼈를 선영에 묻어달라고 유언함으로 철저한 언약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이 성취되는 삶을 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남은 생에도 철저한 언약 신앙으로 무장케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남은 생에 생명 바쳐 헌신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의 모든 발걸음마다 언약 성취의 발걸음이 되기를 소망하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